16번 문제. 등기 신청의 각하 사유로서 사건이 등기할 것이 아닌 경우를 모두 고른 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기역. 구분 건물의 전유 부분과 대지 사용권의 분리처분 금지에 위반한 등기를 신청한 경우. 보기 니은. 농지를 전세권 설정의 목적으로 하는 등기를 신청한 경우. 보기 디귿. 공동상속인 중 일부가 자신의 상속지분만에 대한 상속등기를 신청한 경우. 보기 리을. 소유권 외의 권리가 등기되어 있는 일반 건물에 대해 멸실 등기를 신청한 경우. 1번 기역 니은, 2번 니은 리을, 3번 디귿 리을, 4번 기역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4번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 이 문제 맞추셨나요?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공부 루틴은 채널길.